저희 안방의 공기청정기 발뮤다 에어엔진인데요. 지금 청소할 때가 됐는지 필터 클리닝 표시등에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청소 방법은 간단합니다. 전원에서 분리한 공기청정기 본체를 뒤로 뒤집으면 이렇게 먼지 센서 부분 덮개가 있는데요. 이거를 살짝 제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먼저 청소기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청소할 겁니다. 그 다음은 이 부분이 렌즈인데 마른 면봉으로 닦으라고 합니다. 별로 때가 묻어나오는 것 같진 않습니다. 아니, 제품 설명서에 나온 대로 했는데 필터 클리닝 표시등이 아직도 안 꺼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설명서를 보니까 뒤에 센서 부분만 청소하는 게 아니라 여기 팬 부분, 그리고 옆쪽, 그리고 뒷부분에 필터가 있는 부분까지 청소기로 청소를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여전히 필터 클리닝 표시등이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일인가요? 이 부분 뚜껑을 벗겨내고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아, 계속 안 꺼지네요. 설명서를 보니까 이런 비행기 모양을 한 이 초 동안 누르면 리셋이 된다고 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선풍기 같네요. 왜 안 돼? 아, 이거 계속 안 돼서 필터를 꺼내가지고 필터에 붙어있는 먼지를 제거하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로 나와 필터 청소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필터도 빼서 필터 청소를 마쳤습니다. 이제 돼야 될 텐데. 과연 과연 과연. 여전히 필터 클리닝 표시등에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이긴 한데, 아, 이 불이 꺼지지 않았던 이유가 이렇게 전원을 킨 상태에서 제트클린 모드를 하는 게 아니고요. 전원을 끈 상태에서 이 비행기 모양 이거를 이 초 동안 누르면 <laughs> 네, 그래야 표시등이 꺼진다고 합니다. 이게 리셋된 상태이고요. 어, 이제 리셋이 됐으니 다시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네, 이제 문제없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한번 해보니까 다음부터는 <laughs> 이렇게 어려워하지 않고 청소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은근히 어렵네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시행착오 없이 청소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다음 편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